아, 피곤하다. 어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저는 오늘 10,000원으로 힐링을 해볼 겁니다. 밥 한 끼 사 먹으면 끝나는 금액이지만 피곤하고 지친 제 몸을 10,000원이 어떻게 힐링을 해줄 수 있을지 함께 보시죠.
먼저 저는 도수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왔습니다.
손목이랑 허리 쪽이 아파서요.
사실 도수치료를 한번 받는데 10만원, 20만원이 넘어요. 하지만 10,000원대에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손 의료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실비 청구를 통해서 10,000원대에 도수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가지고 계신 보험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보험사에 문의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도수치료가 실비 적용이 안 되게끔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이 바뀌기 전에 받으실 분들은 지금이 좋은 시점인 것 같아요. 재활센터로 이동을 했습니다. 방송에서 보면 허리나 목을 꺾으면서 뼈소리만 내는 게 도수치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관리사님께서 뭉친 근육들을 찾아내면서 마사지 하듯이 풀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아팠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원해지고 몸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관리사님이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금세 시간이 끝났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물침대에서 안마를 받고 물리치료실로 이동해서 핫팩과 전기치료를 받았습니다. 좀 더 기술적이고 의학적인 치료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도수치료를 받고 나왔는데요. 13만 원 나왔습니다. 실비 청구를 하기 위해서 진료 확인서도 주라고 했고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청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뭉친 근육들을 뭐 팔꿈치나 손을 써가지고 풀어주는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시원했습니다.
삼성화재 앱에 들어왔습니다. 보험금 청구 메뉴로 들어가서 안내하는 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아까 받은 진단서와 서류를 사진 찍어서 제출하면 끝입니다. 다음날 보험금 환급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낸 금액은 13만 800원이고요. 환급받은 금액은 11만 9,800원입니다. 결제할 때 통원 확인서를 따로 발급해 주셨는데 그게 1,000원이라서 그걸 빼면 딱 제가 낸 금액은 10,000원밖에 안 됩니다. 도수치료를 10,000원에 받은 거죠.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세라젬 웰카페입니다. 원래 안마의자를 판매하는 브랜드인데요. 웰카페를 겸해서 운영하는 매장에 방문하면 음료 한 잔을 구매한 다음에 안마의자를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카페에서 메뉴를 골라서 결제하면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최신식으로 나온 제품들도 있고 흔히 보던 안마의자도 있었어요. 눈치 보지 말고 안마를 받아보세요. 저는 그 전에 도수치료를 받고 와서 그런지 뭔가 부족함이 느껴지긴 했습니다. 역시 손맛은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카페도 잘 되어 있어서 음료 마시면서 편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라젬 웰카페에서 편안하게 쉬다가 나왔습니다. 저희 집에는 안마의자가 없어서 하나쯤 구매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안마의자 사려면 거의 뭐 200, 300 하나요? 엄청 비싸잖아요. 백화점 갈 때 아니면 시내 갈 때 세라젬 웰카페 있다면 한번 방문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쉬면서 커피 한잔하고 안마의자도 눈치 보지 않고 10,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최신식 안마의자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최고의 가성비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0,000원으로 최고의 힐링을 받은 것 같아요. 도수치료 같은 경우에는 곧 법적으로 정책이 바뀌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원래는 10,000원에서 15,000원 이 정도였어요. 근데 이번에 정책이 바뀌면 본인 부담금이 90%에서 95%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생돈 내고 받아야 되는 거죠. 10,000원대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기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때 바로 가셔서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세라젬 웰카페는 전국적으로 퍼져 있고 웬만한 백화점에는 다 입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처에 있다면 한번 방문해 보세요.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10,000원이라는 적은 금액으로 충분히 행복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10,000원대로 즐길 수 있는 힐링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공유를 하면 더 좋겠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